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에는 원희룡 전 제주지사입니다. 삼선 국회의원을 지냈고 두 차례 제주지사를 지내면서 제주형 스마트시티, 스마트 그린 도시 등 혁신적인 행정을 펼친 분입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는 국민의힘 선대위의 정책본부장으로서 주요 정책과 공약을 설계해 왔고, 수요가 있는 곳에 충분히 주택을 공급하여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고 균형 발전의 핵심인 지역의 공정한 접근성과 광역 교통체계를 설계해 나갈 적임자라고 판단됩니다.
지금 8분 중에서 가장 그 분야 조금 좀 깜짝 인선이라는 의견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나머지 분들과 달리 좀 국토부나 이런 전문적인 좀 경력이 없었다는 일각의 의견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떤 입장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로서 정부 역량을 집중해야 되는 일은 우리 서민과 중산층의 주거를 안정시키고 꿈을 이룬 젊은 세대의 미래의 꿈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국민들의 고통과 국민들의 눈높이를 국토, 부동산, 교통 분야에서의 전문가들과 잘 전맥시켜서 국민과 함께 국민 전체 국민의 꿈을 실현시키고 고통을 더는데 정무적인 중심, 종합적인 역할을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각 분야에 있어서의 심층적인 전문성들에 대해서는 이런 걸 잘 망라하고 서로 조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